안녕하십니까. 131회 건축시공기술사 1차 합격자 권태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을지 정말 몰랐고요. 지금도 너무 기쁘고요. 좀 오래 많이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너무 떨리고 저희 강성현 소장 교수님도 계시고 저기 원장님도 계시고 해서 저 너무 운이 좋게 합격할 수 있어서 가장 감사드리고요. 일단 제 점수는 그래도 이 올해는 골고루 <laughs> 이렇게 잘 받아가지고 이게 좀 하여튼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만 드리게 되고요. 제 비법은 따로 없습니다. 그냥 끈기 있게 버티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계속 좀 하시는 게 비법이라고 생각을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준비하시는 소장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저도 들었던 이야기인데요. 이제 비가 한 방울씩 올 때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나름대로는 한 방울을 맞으면 바로 우산을 폈어요. 그렇듯이 기술사 공부를 하실 때도 어떤 이제 문제라든지 이게 다 접하실 때 가지고 계시는 이건 난 무조건 이거를 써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그걸 가지고 가시는 게 제일 빠르다고 전 늦게 알았습니다. 교수님한테 늦게 알았고요. 그래서 자기만의 그런 아이템을 몇 개씩 가져가시고, 두 번째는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. 자료 욕심 갖지 마시고 욕심을 버리시고 최대한 버리셔야 돼요. 다 못 가져가시거든요, 시험장까지. 근데 그것도 저 깨달은 지 너무 <laughs> 오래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말씀만 <laughs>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강성현 교수님한테도 감사드리고 같이 공부하면서 많이 도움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드리고요. 무엇보다도 저희 교수님한테도 <laughs> 감사드리고, 저 감사드릴 분이 너무 많아서 제가 오래 공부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자리에 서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